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유아부, 유치부 부모님들 이하늘 목사입니다. 벌써 십이월에 들어서서 이렇게 눈도 오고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 잘들 보내셨나요? 얼굴을 못 뵌 분들이 더 많아서 아쉽기도 하지만 온라인으로라도 열심히 참여하시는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아이들을 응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성탄절 앞두고 있는데 유아부, 유치부에서 아주 어, 멋있는 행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바로 엄마와 함께 드리는 성탄 예배입니다. 코로나로 우리가 본당에서 다 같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모일 수 없기 때문에 유아부, 유치부는 유아부실에서 따로 연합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은 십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고요. 이날은 기존의 예배와는 좀 다르게 엄마와 함께하는, 아이들이 엄마 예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함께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이날 우리 아이들에게 선물도 많이 준비했어요. 오셔서 예배 끝나고 선물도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열한 시에 우리가 따로 유아부에서 유치부에서 예배를 드리고 열한 시 반에 끝나면 본당에서 아이들이 어, 봉헌 특송으로 발표를 한 곡 정도 합니다. 성탄절 차차, 그리고 예수님 기다려요 라고 하는 요 두 곡을 가지고 아이들이 율동을 할 건데요. 유아부는 성탄절 차차 한 곡만 하면 되고요. 유치부는 예수님 기다려요 그리고 성탄절 차차 이렇게 두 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정에서 아이들 데리고 꼭 연습해 주시고 또 이날 와서 봉헌 특송 끝나고 본당에서 끝나서 다시 내려온 다음에 유아부는 모여서 함께 케이크 만들기를 해요. 엄마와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고 그것을 포장해서 집으로 가져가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날 정말 아이들과 함께 다른 어디가 아니라 정말 교회에서 큰 추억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유아부실에서 다 같이 만나요. 안녕!